샬롬 바라크, 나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, 오늘은 이십삼 일 곧 우리 주님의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주님, <coughs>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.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자 한 바리새파 사람이 함께 식사하자고 예수님을 초대하였다. 그래서 예수님이 들어가 식탁에 앉으셨는데 이 바리새파 사람은 예수님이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는 것을 보고 놀라는 표정을 지었다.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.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하나 속은 탐욕과 악으로 가득 차 있다. 어리석은 사람들아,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드시지 않았느냐? 너희가 가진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. 그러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해질 것이다. <coughs> 주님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경건한 모습 같으나 속은 탐욕과 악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하셨습니다. 주님, 매일 클렌징으로 <coughs> 주님 매일 어, 그릇을 닦듯이 닦고 닦아내면 겉모양은 깨끗해집니다. 그렇다면 우리의 속모양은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울에 비춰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주님, 겉모양만 깨끗한 불쌍한 바리새파적 믿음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성화되는 속사람이 거듭나게 인도하소서. 주님 감사하며 또한 주님께서는 서로 나누라고 했습니다. 주님, 서로 나누면서 주 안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에 집중하게 하소서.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